프리스턴 대학의 천체 물리학자와 NASA 수석 과학자로 이뤄진 연구팀은 은하뿐만이 아니라 태양계, 즉 우리 주변에도 암흑물질이 존재한다는 증거가 있으며 탐사선을 만들어서 이 증거를 찾을 수가 있다라는 내용을 Royal Astronomical Society 저널에 게재를 했습니다. 우리가 관측한 정보로는 우리 은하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은하의 모든 항성들과 은하 중심의 블랙홀의 질량들을 전부 다 합쳐도 현재 우리 은하의 회전 속도를 설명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현재 은하의 회전 속도를 컴퓨터 시뮬레이션에 넣어서 돌려보면 우리 은하는 궁수자리 A 블랙홀 주변을 제외한 모든 항성들은 모두 다 뿔뿔이 흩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 은하가 유지되고 있다는 건 무언가 관측하지 못한 힘이 작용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관측하지 못하지만 분명히 작용하고 있는 힘을 만들어내는 가상의 물질을 우리는 암흑물질이라고 부르기로 했죠. 시뮬레이션의 결과와 관측의 결과가 조금만 차이가 난다면 단순히 오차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 은하가 지금 형태로 유지되려면 적어도 5배 이상 많은 중력이 필요합니다. 문제는 그런 중력을 만들어내는 물질을 주변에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암흑물질은 사실상 수학 공식에서 필요한 상수의 역할입니다. 관측상 예상이 되는 중력과 실제 현실에서 작동하고 있는 차이를 보정해주기 위해서 필요하죠. 그리고 이러한 암흑물질이 뭐가 되었든 우리의 주변에서는 볼 수가 없기에 은하 내 항성과 항성 사이의 공간, 즉 인터스텔라에 암흑물질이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왔었습니다. 뭐 지금까진 말이죠. 프리스턴 대학의 천체 물리학자와 NASA 수석 과학자로 이뤄진 연구팀은 은하뿐만이 아니라 태양계, 즉 우리 주변에도 암흑물질이 존재한다는 증거가 있으며 탐사선을 만들어서 이 증거를 찾을 수가 있다라는 내용을 Royal Astronomical Society 저널에 게재를 했습니다. 저널에 게재된 내용에 의하면 1972년에 발사가 된 파이오니어 10호가 실제 예상 궤도에서 1.6m 정도 궤도가 변경되었음이 확인이 되었고 그 이유가 암흑물질 때문이라고 합니다. 나사의 수석과학자인 짐 그린은 태양계 밖으로 발사가 된 파이니어 10호의 궤도 변화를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건 암흑물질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만약 우리가 암흑물질의 관측을 목적으로 탐사선을 만들어서 태양계 밖으로 보낼 수가 있다면 암흑물질의 직접 증거를 찾을 수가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또 공동저자인 프리스턴 대학의 천체물리학자 에드워드 벨브루노는 계산에 의하면 태양계에서 나오는 중력 중 태양과 행성들에 의해서 발생하는 중력은 55%밖에 되지 않으며 나머지는 암흑물질이라고 주장을 한 것이죠. 태양계 내에서는 태양과 행성들 사이의 빈 공간에 암흑물질이 넓게 퍼져 있어서 알기가 힘들지만 이 차이는 태양계 밖에서 태양계의 중력을 측정을 하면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태양계는 99.84% 정도가 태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태양계 전체에서 8개의 행성들과 소행성들 그리고 혜성들과 돌멩이들 모든 것들의 질량을 모두 다 합쳐봐야 0.16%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고 나머지는 전부 태양의 질량이라는 것이죠. 아무리 태양계 내에 무수히 많은 천체들이 있다고 해도 태양이 지구보다 100만 배 이상 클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즉 태양계 내에 암흑물질이 없다면 태양계 밖에서 태양계의 중력을 측정을 하게 되면 태양 플러스 나머지 물체들의 중력인 태양 중력의 100.16% 정도의 중력이 나와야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연구팀은 파이니어호나 보이저호 모두 태양계를 벗어나면서 예상 궤도가 조금씩 변하고 있으며 이는 태양계 전체에서 나오는 중력이 점점 더 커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보이저호는 태양계를 벗어났다라고 표현을 하지만 이는 태양풍의 영향권을 벗어난 것을 얘기하는 것이며 태양의 중력이 미치는 범위는 태양으로부터 거의 1광년에 달하기 때문에 보이저호가 태양 중력을 완전히 벗어나려면 거의 1만 년 가까이가 더 필요합니다. 하지만 연구팀은 그렇게 멀리까지 탐사선을 보낼 필요는 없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달의 중력을 측정했던 그레이 탐사선 같은 중력 측정 장비를 탑재한 우주선을 만들어서 보이저호가 날아간 거리까지만 보내도 계산이 된 중력과 실제 측정된 값의 오차를 잡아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수학적인 계산을 통해서 1광년 거리까지 날아갔을 때 태양계 전체 중력이 얼마나 증가했는지 알 수가 있게 되고 이를 통해서 태양계 내에 암흑물질의 비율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아니 태양계에서 암흑물질이 45%나 되면 왜 200억 킬로 넘게 날아간 보이저호나 파이니어 10호가 궤도 변화가 거의 없는 거냐 라고 궁금해할 수도 있는데 실제 태양이 중력을 미치는 범위인 1광년 거리까지 암흑물질들이 골고루 퍼져 있다면 태양에 가까울수록 이 에너지의 플러스 마이너스 합계가 제로에 가깝기 때문에 이 에너지들이 상쇄가 돼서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보이저호가 200억 킬로미터를 날아갔다고 해도 1광년은 10조 킬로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고작 0.5%에도 도달하지 못한 것이죠. 따라서 우리의 입장에서는 태양에서 엄청나게 멀리 떨어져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우주 관점에서는 아직 보이저호도 태양 중력권 중심에 위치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이 주장이 사실이라면 보이저호는 점점 더 멀어질수록 태양계 내의 암흑물질의 영향을 조금씩 더 받게 됩니다. 하지만 암흑물질을 측정하려는 목적으로 만든 탐사선이 아니기 때문에 이 미세한 중력 변화는 감지하기가 힘들고 지상에서 관찰로 예측 궤도에서 얼마나 벗어나는지로만 추정이 가능한데 탐사선에 직접 측정 장비가 있는 것만큼 정확한 측정값을 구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또한 이 주장이 사실이라면 암흑물질은 중력을 만들어내지만 볼 수도 없고 검출할 수도 없는데 중력을 만들어내는 정말 초자연적인 힘이자 현상인 것이죠. 이 얘기 들으면 암흑물질은 우리의 바로 옆에도 그리고 태양계의 다른 곳에도 모두 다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The Matrix is everywhere. It is all around us.
마치 이전에 미세조정 우주론에서 얘기한 것처럼 우리의 우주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도록 이 우주라는 시스템에서 인위적으로 조정이 되는 초자연적인 힘이라는 얘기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이 미세조정 우주론은 이러한 힘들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계속해서 미세하게 변한다고 주장을 하죠. 물론 과학적으로는 이러한 암흑물질을 WIMP라고 해서 매우 약한 상호작용을 하는 입자라고 부릅니다. 실제로는 존재한다고 해도 상호작용을 거의 하지 않기 때문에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다는 것이죠. 만약 새로운 탐사선을 만들어도 지금의 기술로 다시 보이저 호우의 거리까지 보내려면 또 수십 년이 걸리는 만큼 암흑물질의 존재에 대한 비밀이 밝혀지려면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